네, 안녕하세요. 놀러와입니다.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소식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그대 드릴 꽃 한 송이 별빛 미소 출렁이며 마음의 창문을 열어라. 아! 내 마음을 감싸주던 누이 예쁜 눈빛으로 그대 드릴 꽃 한 송이 그대 드릴 꽃 한 송이.
야, 정말 들을 때마다 가슴이 콩닥콩닥 뛰면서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진짜 멋있는 노래, 심금을 울리는 노래, 마음에 감동을 주는 노래를 잘하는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우리의 보물 총동원 정동원 멋진 가수님, 너무 멋진 노래 정말 들려주셔서 정말 고맙고 너무 행복합니다. 일 년이 지났는데도 진짜 소름 돋을 정도로 가슴이 쨍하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매력 voice king, dancing king, 외모 king, 인성 king, 귀요미 king, 킹킹킹. 야, 정말 말해서 무엇합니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그야말로 꽃보다 정동원입니다. 정말 천만 번을 보고 또 봐도 왜 이렇게 사랑스럽고 귀여울까요? 영원히 변치 말고 지금처럼 행복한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듣고 있어도 듣고 싶은 우리 정동원 군의 목소리, 정말 어느 별에서 왔을까요? 행복을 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빛나는 우리 정동원 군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조합은 정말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지구 역사상 가장 멋있는 조합입니다. 그 중에 꽃 중에 꽃, 우리 정동원 군. 야, 정말 환장하겠습니다. 아 참, 이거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다가 보니까 또 이 정동원의 노래를 듣고 감동을 받고 뭐 감화가 되니까 이 영상이 이거 삼천 퍼센트 빠졌습니다. <laughs> 오늘 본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트로스타 투표 웹 서비스 트로픽 아시죠? 여기서 역대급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꽃보다 내 가수님, 꽃보다 싱그러운 가수님은 누구인지 투표를 받았습니다. 이번에 일 등한 가수는 여의나루역에 일 개월 동안 전광판 서포트를 받게 됐는데요. 이번 투표에서 정말 놀랄만한 역대급 투표율이 나왔습니다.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는 자기 가수를 위해서 투표를 해주고 관심 가진 결집력이 좋은 팬덤들이 승리하는 그런 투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투표에는 팬덤이 강력하기로 유명한 전유진 팬들이 투표에 동참을 했는데요. 김다현 양이 투표를 독려해서 순위가 변동되지 않았냐 이런 논란도 많이 있었지만 사실 전유진 양의 팬덤에 비하면 김다현 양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전유진 양의 그 팬덤은 강력하고 두텁기로 유명한데요. 미스트롯 오디션이 하기도 전부터 상당한 인기몰이를 했고요. 미스트롯 투의 대국민 투표 결과 오 주 연속 이 위하고 월등한 차이를 나면서 일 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무려 백만 표를 받으면서 오 주 연속 일 위를 했습니다. 전유진 양의 이런 팬덤은 오디션 탈락 이후에도 더 뜨겁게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팬앤스타 트로트 여자 랭킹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통하고 있습니다. 전유진 양이 이 위인 홍자화 씨와는 십만 표 이상 벌어진 십오만 육천삼백십팔 표를 얻으면서 압도적인 일 위를 했는데요. 그만큼 팬덤이 두텁다는 얘기죠. 전유진 양은 트로픽 여자 가수 중에서 최강자로 급부상을 했는데요. 이런 전유진 양의 팬덤들이 꽃보다 내 가수님, 꽃보다 싱그러운 가수님은 누구일까요? 라는 트로피 투표에 집중하면서 본의 아니게 우리 우주총동원 팬들과 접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여의나루역 일 개월 조명 광고 건을 두고 꽃보다 좋은 내 가수님 투표에는 삼월 십오일부터 지난 삼월 이십팔일까지 진행된 투표인데요. 이 주간 벌어진 이 투표에 놀랄만한 역대급 투표율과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트로픽 투표 이래로 이런 투표수는 완전 뭐 상상도 못하는 투표수인데요. 단 이 주 만에 우리 정동원 군이 오백사십팔만 표를 받는, 야, 진짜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전유진 양의 팬덤들의 움직임을 보고 우주총동원 팬분들께서 내 가수의 길을 열어줘야 되겠다라는 의미로 사랑 표현을 듬뿍 해주신 걸로 보여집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단기간 이렇게 집중해서 투표할 수 있었던 것은 우주총동원의 결집력이 상당하다는 것을 보여준 것인데요. 사실 삼 위, 사 위, 오 위를 한 트롯맨들도 십육만 표, 십삼만 표, 이 정도면 예전에는 일 등과 이 등을 했을 표인데요. 전유진 양의 팬덤도 대단하지만 야, 우리 정동원 군의 팬덤 정말 확실합니다. 오늘 밤 아내의 맛 시청률도 상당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우주총동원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 놀러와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